최근 김밥 전문점에서 발생한 식중독 사태를 기억하시나요?
안녕하세요. 알짜주부 손일입니다. 최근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균으로 인해서 논란이 많았잖아요. 그런데 이런 세균들이 우리 가정에도 곳곳에 있다고 합니다.
엄마, 어? 일로 와봐. 궁금한 게 있어. 화장실에서 세균이 제일 많은 곳이 있대.
너 앉아있는데 변기지.
아니야. 저거.
아니, 변기보다 더 많은 세균이 있는 곳 어딜까요?
이 샤워기 헤드 부분이라고 해요.
어.
헤드에 생각보다 많은 세균들이 있기 때문에 샤워하다가 아
음, 많이 하잖아요.
음.
실제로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로 입을 헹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절대 해서 안 됩니다. 샤워기를 오래 쓰면 내부에 각종 세균이 번식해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치명적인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네요. 특히 비결핵 항산균의 경우 급성 비결핵 폐질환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세균이 있는지 측정해 봤는데요. 세상에 무려 오백 알유엘이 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.
어, 엄청나네요.
이 정도면 어느 정도?
공중위생 안전기준상 삼백오십을 넘으면 위험하다고 하는데 기준 수치를 훌쩍 넘었는데요.
음.
그렇다면 많은 세균이 살고 있는 샤워기 세척
헤드를 자주 바꿔야겠네요.
분리하고 세척하는 거 좀 어렵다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.
어떻게 할까요?
제가 손쉽게 세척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헤드는 그래도 쉽게 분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헤드를 봉지에 넣고 봉지에 식초와 물 일 대 일 비율로 넣고요. 밀봉을 한 뒤에 한 시간 정도 이대로 두시면 되고요. 또 샤워기 줄 역시 봉지에 넣고 한 시간 정도 담가 두시면 돼요.
생각보다 간단하죠? 이런 방법으로 세척을 하면 샤워기의 물때는 물론 호스 내부의 세균도 확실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헤드에 물줄기 나오는 부위에 남은 때와 물때 낀 호스를 칫솔을 이용해 닦아주시면 됩니다.
자, 그럼 세척 후의 수치를 재볼까요? 오, 세균 숫자가 확실하게 떨어졌네요.
어, 확 떨어졌네요.
요즘 현대인의 필수품이라고 하는 텀블러 한두 개는 갖고 다니실 텐데요. 입을 대고 마시고 손으로 입구를 잡고 뚜껑을 열다 보니 자연스럽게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곳입니다. 그런데 손을 씻지 않으면 세 시간 만에 이십육만 마리의 세균이 산다고 하는데요. 그 세균이 텀블러로 옮겨가게 됩니다. 따라서 텀블러에 많은 식중독균이 살게 된다고 하네요. 또한 세척을 제때 안 하면 텀블러 안에도 많은 세균이 번식하게 된다고 합니다. 텀블러는 다섯 시간 이상 음료를 보관하면 세균 오염도가 높아지는데요. 결과도 많이 나왔죠. 그래서 이 주에 한 번은 세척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.
필요한 준비물로는요, 달걀 껍질, 그리고 베이킹소다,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달걀 껍데기를 잘게 부순 뒤 텀블러에 넣어주세요. 그 베이킹소다를 푼 물을 같이 넣고 내용물이 잘 섞이도록 흔들어줍니다. 마개는요, 베이킹소다 한 스푼과 물을 넣어 한 시간 정도 담가둔 후에 헹구면 물때도 제거되고 냄새도 제거가 됩니다.
자, 그럼 세척한 후에 수치를 재볼까요? 정말 깨끗하게 세균이 없어졌죠? 완벽합니다.
그런데요, 젖은 상태에서 뚜껑을 닫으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으니까요. 본체와 뚜껑 모두 잘 마른 뒤에 사용하셔야 됩니다.
엄마, 이어폰 소리가 안 나.
응? 줌 수업하는데 그 소리 안 나면 안 되지. 이거 해봐.
응? 엄마, 이거 너무 더럽잖아. 이런 걸 왜 나한테 줘?
어? 더럽다고? 아이고! 이게 뭐야?
예상치 못한 물건에서 세균이 살고 있었네요.
요즘 늘어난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이 이어폰이 필수 아이템인데요. 그런데 이 이어폰 역시 잘 세척해 주지 않으면 세균의 온상이 된다고 하는데요.
그런데 이처럼 이어폰에 세균이 많이 살고 있다면 당연히 질환의 위험이 클 것 같은데요.
이어폰을 꼽으면 귀 속의 온도와 습도가 올라가면서 박테리아가 자라기 좋은 열대 우림 같은 최적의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. 그런 환경이 지속되게 되면 곰팡이 번식이나 아니면 세균 번식에 의해서 고막염이나 중이염 등이 발생할 수 있고, 더 심해지게 되면 고막천공과 더불어 만성 중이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일단 먼저 이어폰 속에 세균이 얼마나 있는지 지금 한번 검사해 볼까요?
과연 이어폰의 세균은 얼마나 될까요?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지금까지 잰 수치 중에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. 그럼 이렇게 세균이 많다고 생각한 변기보다 이어폰의 세균이 더 많습니다. 자, 변기보다 많은 세균이 있는 이어폰 어떻게 세척을 해야 할까요?
치간 칫솔 이용해서 먼지 제거를 먼저 해주시고요.
작은 물건이다 보니 세밀하게 청소해줘야 하고요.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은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.
그 이후에 화장솜에 알코올을 묻혀서 닦아주시면 됩니다. 이때 두루마리 휴지 사용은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은 게요. 이 펄프가루가 날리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어캡 세척법은요. 물을 담아주고 중성세제를 소량 넣어준 뒤에요. 이어캡을 퐁당 담궈주시고 한 십 분 정도 두신 뒤에 완전히 건조해 주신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럼 깔끔하게 세척한 이어폰 세균 수치를 볼까요? 네, 확실히 줄었습니다. 이어폰 세척 자주 해야 할 것 같네요.
어때? 세균 사라지니까 좋지?
아, 좋아.
세균아, 잘 가!